영화 관람이라는 거는 기분 전환하면 영화가 생각이 나고 습관적으로 가게 되는데, 여러 OTT가 경쟁적으로 나오고 집에서도 볼 수 있는 환경이 되니까 극장에 가기가 좀 불편해졌고, 그때 이제 저는 스토리텔링의 경쟁력이 떨어진 영화들이 많이 나왔고요. 그런데 특히 예를 들면 범죄도시 같은 영화가 지금 4편까지 갔잖아요. 그리고 4천만이 넘는 관객이 들었거든요. 이렇게 모든 시리즈 전편이 이렇게 흥행하는 예도 드문데, 성공 요인을 보면 책과삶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은 한양대학교 연극영화학과에서 영화 시나리오와 드라마 스토리텔링을 강의하고 있습니다. 길종철입니다. 지금 우선은 환경적인 게 있죠. 코로나 때 극장을 가는 게 제한됐고, 영화 관람이라는 거는 기분 전환하면 영화가 생각이 나고 습관적으로 가게 되는데, 이제 그게 일정 상당 기간 제한이 되어 있다 보니까 그럼 다른 대안을 찾기 시작했죠. 그 즈음에 이제 여러 OTT가 경쟁적으로 나오고 집에서도 볼 수 있는 환경이 되니까 극장에 가기가 좀 불편해졌고, 또 그때 마침 개봉한 한국 영화들이 성적이 좀 안 좋았어요. 극장은 물론 할리우드 영화도 큰 포션을 차지하지만 또 자국 영화, 우리 한국 영화가 잘 돼야 극장이 훨씬 더 활성화되거든요. 근데 최근에 할리우드 영화도 그렇게 잘 안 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오히려 콘텐츠 측면에서의 흥행이 안 된 것이 더 뼈아픕니다. 환경적인 거는 요인이라고는 할 수 있지만 콘텐츠 자체, 영화 자체의 경쟁력이 공교롭게 안 좋아서 지금 오히려 이제 극장에 가는 걸 꺼려하는 그런 분위기가 된 게 너무 안타깝고요. 우리 한국 영화 시장이 정점인 게 2019년이거든요. 그때 최고의 호황이었습니다. 극장 관객이 최고로 많았고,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이 칸느 영화제에서 최고상인 황금종려상을 받은 해예요. 영화가 너무 잘 되다 보니까 이제 투자가 일어나고, 그러다 보면 영화 하나하나가 오랜 시간에 걸쳐서 했지만 그 방향이 뭔가 관객과의 접점을 만드는, 제가 강조하는 스토리텔링을 좀 더 충실하게 하기보다는 다양한 영화적인 시도를 한 것들이 이제 그게 이제 관객을 만나는 지점에서 조금씩 어긋나기 시작하면서 전체적으로 시장은 활발했지만 그 당시에 기획했던 영화가 코로나 시기 또는 포스트 코로나 요때 다 개봉됐거든요. 그때 이제 저는 스토리텔링의 경쟁력이 떨어진 영화들이 많이 나왔고요. 그게 악순환을 만든 가장 결정적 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대중영화의 본질인데 이전에 봤던 이야기 유형이랑 비슷하다, 친숙하다 또는 익숙하다, 여기에 기대게 되거든요. 왜냐하면 완전히 새로우면 좋을 것 같지만 일반 대중들은 너무 낯설어서 접근하기가 어렵고 영화를 보면서 그걸 소화하는 너무 버겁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익숙함을 내포하는 게 대중영화의 본질인데, 그러면 그 익숙함에 이제 새로움을 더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장르에 따라서 취향에 따라서 관객들이 찾는데, 모든 장르를 통틀어서 결국은 그걸 탄탄하게 받칠 수 있는 이야기 완성도, 이 부분이 탄탄하지 않으면 흥행이 크게 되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영화라는 게 영상도 있고 이야기 부분이 있잖아요. 그게 하나로 뭉쳐진 게 이제 비주얼 스토리텔링, 영상으로 이야기하기인데, 관객은 2시간 가까이 되는 시간에 영상을 보는 영상의 재미, 영상의 아름다움, 영상의 충격, 이것만으로 2시간을 견디기 어렵거든요. 이제 영화가 양면성이 이렇게 있다 보니까 그 부분이 이제 균형을 찾다가 이게 균형이 좀 깨진 듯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스토리텔링을 좀 더 집중해서 관객과 접점이 생긴 상태에서 뭐 영상도 보여주고 또 새로운 장르도 시도하고 이렇게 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천만 영화의 비결로 첫 번째는 주변 인물을 통해서 스토리의 중심 인물을 빛나게 하라라는 건데, 영화에는 주인공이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창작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여러 가지 상황과 여러 가지 인물을 배치하고 이끌어갈 수 있는데, 그게 산만하게 퍼져 있으면 2시간 동안 영화를 보면서 관객은 이렇게 어떤 방향으로 영화 이야기를 소화해야 되지, 이런 약간 혼란스러운 상태로 계속 가거든요. 그건 몰입을 못했다는 얘기고, 그래서 주인공을 중심으로 이야기가 이렇게 가지런히 정리돼야 되는 거고요. 반면에 이제 관객 입장에서 보면 영화를 보면서 어딘가에 마음을 기댈 곳을 찾게 되거든요. 그래서 기대고 나서 그걸 따라서 보길 원합니다. 그게 주인공입니다. 주인공을 찾고 주인공이 이 사람이다 하면 거기에 감정이입을 하고, 감정이입을 한다는 거는 몰입했다는 뜻이거든요. 그 몰입이 시종일관 유지돼야 되는 거기 때문에 주인공이 가장 중요한데, 그 주인공을 빛나게 하는 방법이 주인공이 멋진 사람이다, 잘한다 이렇게 직접적으로 표현하는 것보다 주변 인물을 배치해서 주인공을 이렇게 빛나게 하면 그게 어떻게 보면 약간 간접적으로 보여주는 거거든요. 주인공이 이렇다라고 설명한 게 아니라 주인공이 이런 사람이라고 보여주는 거를 주변 인물을 통해서 하거든요. 그걸 가장 잘한 영화가 광해 왕이 된 남자입니다. 광해 왕이 된 남자를 보면 주인공 하선 주변에 도승지도 있고 사월이도 있고 중전도 있고 도부장도 있고, 이 사람들이 주변에서 하선이라는 주인공을 아주 빛나게, 그래서 하선의 어떤 인간 됨됨이가 그냥 자기 됨됨이대로 이렇게 그냥 했을 뿐인데 그게 선정이 된 거잖아요. 그 점이 사람들의 마음을 너무 울린 거죠. 그래서 드러내놓고 주인공을 이렇다 저렇다 하는 것보다 자연스럽게 주변 인물이 주인공을 돋보이게 한 아주 훌륭한 사례고요. 영화 변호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변호인 주변에 많은 사람이 있죠. 국밥집 주인 아주머니 있고, 국밥집 아들 딸내미 진우도 있고, 기자 친구도 있고, 선배 변호사도 있고, 이런 것들이 그 인물을 부각시키거든요. 그래서 주변 인물을 통해서 중심 인물을 빛나게 하라. 이게 핵심 비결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카타르시스를 끝까지 파고들어라인데요. 2시간 남짓 되는 영화를 보고 나서 어떤 여러 가지 감정이 들기도 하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데 영화를 보면서 뭔가 주인공이 겪는 여러 가지 일들, 갈등, 고난들이 있었고 그 부분이 다 보고 나서 뭐가 해소되지 않는 듯한 느낌으로 나가게 되면 이제 불만이 생기거든요. 우리말로 정서적 해소죠. 뭐가 정서적으로 와 이렇게 개운한 느낌? 이런 느낌을 주는 것이 영화를 다 보고 나서 만족감을 엄청 키우거든요. 그 만족감을 키운다는 얘기는 본 사람뿐만 아니라 나가서 영화를 강추하게 됩니다. 이게 너무 재밌다라고. 그러면 이제 그 관객이 또 다른 관객을 불러일으켜서 그게 흥행이 되는 패턴이거든요. 그래서 카타르시스를 주는 게 되게 중요한데, 좋은 예로 7번 방의 선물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6살 지능인 아버지와 6살 딸의 얘기가 이제 과거 이야기로 있습니다. 근데 과거에 억울하게 어떤 사건에 연루돼서 살인자로 지목이 돼서 사형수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걸 6살 딸이 지켜보는 아주 비극적인 얘기가 있어요. 그 뭐 어떻게 보면 아, 참 안타까운 아버지 부녀 이야기가 재밌을 수는 있는데 이제 그대로 영화가 끝나면 그 안타까움, 아, 뭐지? 이게 아니, 그 자기가 한 일도 아니고 억울하게 죽는다는 게 이게 말이 돼? 그런 상태로 극장을 나선다면 어떻게 되나요? 뭔가 해소되지 않는 감정이 그대로 있는데, 이 영화는 어떻게 했냐면 과거 이야기로 놓고 액자 구조식으로, 현재 이야기는 그 장성한 그 6살 딸이 사법연수원에서 교육을 받는 걸로 현재 이야기로 시작해서 과거로 회상했다가 아버지가 사형이 되는 것까지 가서 현재로 돌아오는 얘기인데, 이 현재 이야기를 이렇게 단순히 액자로만 쓴 게 아니라 이 현재 이야기에서 연수원에서 다 성장한 딸 예승이가 모의 재판이라는 걸 해요. 거기에 아버지 케이스를 가지고 옵니다. 그러면서 아버지의 무죄를 밝히는 이런 거를 앞뒤로 이렇게 넣어놨어요. 약간 판타지스럽게 처리해서 현실에서 아버지 한풀이를 하는 것 같은, 현실에서 사실 모의 재판은 그게 사실 가짜잖아요. 그런데 그걸 판타지 처리하면서 아, 아버지 한을 풀어주는구나. 그래서 관객의 마음도 어루만져주는 그런 결말을 맺은 게 결국 그게 이제 1,000만 이상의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은 비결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비결은 지킬 것과 새롭게 변주할 것을 명확히 해라는 건데요. 이거는 제가 이제 시리즈 영화의 성공 요인을 분석하면서 찾아낸 비결이기도 한데, 시리즈가 아니더라도 뭔가 이전의 장르 또는 이전의 어떤 얘기와 유사하게 가져오지만 거기다 이제 그때 만든 제작진, 작가, 감독, 뭐 제작자의 새로운 생각을 입히는 게 이게 보통 스토리텔링의 방법이거든요. 특히 예를 들면 범죄도시 같은 영화가 지금 4편까지 갔잖아요. 그리고 8편까지 벌써 예고가 돼 있습니다. 이런 예가 없습니다. 이렇게 8편의 시리즈가 한국에서 그것도 벌써 4편까지 4천만이 넘는 관객이 들었거든요. 이렇게 모든 시리즈 전편이 이렇게 흥행하는 예도 드문데, 성공 요인을 보면 지킨 것은 이제 마석도 형사가 계속 나오고요. 그 플롯의 기본적인 패턴인 범죄가 발생하고 그 범죄를 해결하는, 이거는 뭐 범죄도시의 전유물이 아니라 범죄 영화 장르의 이 플롯의 패턴이잖아요. 이 부분은 그대로 지키고, 범죄가 새로워지고 메인 빌런이 바뀌고 새로움을 거기다 주고, 또 그것만으로도 몇 편 보다 보면 식상할 수 있으니까 로케이션도 베트남으로 가고 또 4편에는 필리핀으로 가고 해외까지 퍼지는 걸로 또 주고, 또 그 안에 내용도 보시면 익숙한 패턴인 것 같은데 그 안에 뭐 새로움들이 계속 있어요. 특히 이제 시리즈로 갈 때는 이게 더 어렵거든요. 이제 계속 보여주기 때문에. 그래서 그 균형점을 찾고 조화롭게 만드는 게 핵심입니다. 계속 끊임없이 제작진이 친숙함과 새로움의 균형점을 찾으려고 매 편마다 애를 쓴, 사실 제작진의 열정이 4편까지 큰 성공을 가져왔고 앞으로 4편도 많이 기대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아이러니죠. 아이러니를 담아라인데, 어떤 상황, 어떤 조건이 두 개가 상반된 두 개가 공존하는, 서로 불일치하는 상황을 얘기할 때 많이 아이러니라고 얘기하잖아요. 이 아이러니가 왜 중요하냐면 충돌의 상황이 드라마를 만들거든요. 관객 입장에서는 이런 상황을 주목하게 됩니다. 정상적으로 무난하게 흘러가는 상황에서는 전혀 주목할 이유가 없고요. 그러니까 몰입이 안 되죠.
관객을 몰입시키는 거는 첫 번째 아이러니인데, 아이러니 상황을 조금만 진행하면 갈등으로 표출되거든요. 그리고 그러다가 딜레마를 맞게 돼요. 그래서 아이러니, 딜레마, 갈등은 약간 삼형제처럼 스토리텔링의 에너지를 계속 만들고 몰입하게 하는 요소가 됩니다. 이 세 가지를 잘 다루면 스토리텔링에 에너지가 생기고, 에너지라는 거는 관객이 몰입할 수 있는 그런 요소가 되는데, 그걸 어떻게 보면 가장 잘 보여준 영화가 서울의 봄입니다. 서울의 봄은 그냥 그 전체가 아이러니입니다. 악인이었던 전두광이 주인공이잖아요. 주인공이 악인이고 antagonist라고 하죠. 반동인물이 선인이에요. 이태신. 이 전도된 역할에서 오는 아이러니. 왜냐하면 이게 우리 보통의 삶에서는 있을 수 있잖아요. 악인들이 주도하고 악인들이 주인공이고 결국 악인이 승리하는 이야기. 어떻게 보면 이야기적으로는 그게 오히려 불편할 수도 있잖아요. 선인이 승리해야 되는데, 근데 이 전도된 역할로 그 승부를 보여줌으로써 오히려 선인이 이기는 안타까움은 남지만 그게 우리 삶과 너무 닮아서 각자 관객들 삶과 이렇게 공명하는 지점이 생겨서 오히려 감동을 주는 그런 영화가 서울의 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이러니에 주목하라. 제가 이제 8가지 사례를 썼지만 참고용으로 실제 이렇게 구현이 됐다. 그래서 제가 마지막 에필로그에 총정리를 한 부분인데 핵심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이게 이야기다라고 스토리다 하려면 주인공이 있어야 되고요. 그토록 이루고자 하는 바가 있어야 돼요. 이게 스토리의 목표, 그걸 향해서 다가가거든요. 근데 그 과정이 순탄하면 안 되죠. 장애물을 배치하고 또는 방해꾼, 그런 다음에 결국은 엔딩까지 이르게 되는데, 이 세 가지가 어떻게 보면 스토리의 핵심 요소인데, 하나 더 추가하면 이 목표가 왜 그렇게 주인공한테 간절한 일인가, 중요한 일인가. 왜냐면 이게 중요하지 않은 일을 이루기 위해서 애쓰는 주인공이 재밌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 네 가지 요소가 있어야 무조건 이야기가 되고, 이게 없으면 이야기 자체가 아니고요. 저는 이거를 영화 시나리오나 스토리, 영화를 보고 나서도 그렇고 점검하는 체크리스트로 쓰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필수 요소로 캐릭터, 플롯, 주제, 이 스토리텔링의 3요소, 이걸 어떻게 조화롭게 하느냐, 그게 필수 요소가 있고요. 세 번째로는 뭐 아까도 얘기한 갈등, 아이러니, 딜레마, 그게 몰입하게 해주는 요소거든요. 이 중간 과정을 계속 재밌게 하는 몰입 요소. 마지막으로는 풍미 요소라고 감정이입하고 감정이입이 깨지지 않게 끝까지 가도록 하는 게 이상적인 스토리텔링인데, 그러려면 이 이야기가 진짜라고 믿어야 돼요. 관객은. 물론 픽션이죠. 허구적 스토리 맞는데 진정성이 유지돼야 관객이 영화관에 앉아있다는 의식조차 못하고 거기서 벌어진 일이 진짜라고 믿게 할 때 이게 진정한 몰입이고, 그걸 나중에 끝나고 나서 재밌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감정이입시키고 진정성을 유지한 다음에 마지막에 카타르시스까지 줄 수 있다면, 이 세 가지를 제가 풍미 요소라고 설명하는데 완벽한 이상적인 스토리텔링이 되죠. 그래서 그 네 가지 요소, 핵심 요소, 필수 요소, 몰입 요소, 풍미 요소를 잘 생각해 보면 좋은 스토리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파묘가 대단한 지점이, 오컬트가 사실은 초자연적인 현상, 뭐 귀신 이런 부분을 다루는 거라 사실은 취향을 타는 매니아 장르입니다. 매니아 장르란 얘기는 흥행을 목표로 하는 영화에서는 사실 적합진 않죠. 특히 천만 영화를 어떻게 하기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내용적으로는 매니아 장르 오컬트를 유지했고요. 그 묘지를 파헤치면서 귀신이 나오고 뭐 이러잖아요. 그 귀신과 싸우는 얘기인데, 그런데 이야기 형식은 미스테리 스릴러라는 형식을 가져왔어요.
이게 뭐지? 이 안에 무슨 비밀이 있지? 이거는 관객들의 지적 호기심을 자극하는 거거든요. 뭐지? 뭐지? 그런데 뭐라고 실체라고 이렇게 우리가 잡을 수 없는 그것이 주인공들을 위협하잖아요. 이때 스릴러가 동작하거든요. 주인공들이 자꾸 위험에 빠지고, 그러면 이 스릴러가 동작하면 어떤 얘기냐면 정서적으로 몰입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미스터리 스릴러라는 장르의 장점은 관객의 감성과 이성을 동시에 좌지우지하게 돼요. 그래서 그 스토리텔링이 계속 이어지니까 오컬트 장르를 관심이 없었거나 불편했다 하더라도, 그래서 어떤 관객은 눈을 찔끔찔끔 감으면서 이렇게 보긴 하지만 그 미스터리 스릴러 라인을 쭉 같이 따라 보면 재밌는데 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매니아 장르를 대중적으로 확산시킨 영화다? 저는 그렇게 평가하고 싶네요. 파묘. 절대적으로 얘기할 수는 없지만 평균적으로 보면 범죄 영화가 장르 중에 흥행이 제일 잘 돼 왔어요. 그 이유는 이제 인간의 어떤 극한 상황, 그리고 그 스토리 요소인 거기 불법, 탈법, 위반 상황이 나오잖아요. 이게 이 스토리 요소거든요. 그래서 범죄 영화가 스토리텔링하기 가장 좋고 또 대중이 쉽게 이렇게 재밌게 볼 수 있는 장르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꼭 범죄 영화를 해서 성공한다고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고, 어떤 장르든지 간에 아까 파묘 때 말씀드렸지만 아주 매니아 장르도 많은 관객이 볼 수 있는 거는 그 장르를 택했지만 그 안에 사람들이 공감하고 몰입하고 쭉 따라서 재밌게 볼 수 있는 이야기, 스토리텔링의 기본 원칙 또 동작 원리를 잘 이해해서 하면 저는 어떤 장르도 크게 성공할 수 있다고 봐요. 그런데 장르를 따라서 하다 보면 흥행성이 있는 거냐라고만 생각하면 실패할 가능성이 많죠. 장르별로 또 취향에 따라서 관객층이 다르잖아요. 근데 그 장르를 좋아하는 사람을 넘어서서 다른 사람이 재밌게 봐야 되잖아요. 거기에는 스토리텔링의 기본 원칙들이 충실하게 지켜진 영화들이 그렇게 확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스토리텔링이라는 게 영화나 드라마처럼 전문적인 매체에서만 필요한 게 아니고 우리 생활 속에서도 필요하고요. 면접할 때 특히 자기소개서를 보고 이 사람 만나보고 싶다 그러면 서류 통과시켜주는 거거든요. 물론 이제 지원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약간 스펙도 화려하고 뭐 이런 거 이렇게 능력을 보여주고 싶어 하는데, 사실은 요새 다 열심히 해서 꽤 변별력이 없습니다. 다 비슷해요. 자기소개서에 이 사람 만나보고 싶은데? 이거가 스토리텔링이에요. 그러니까 나 자신을 주제로 본인의 경험 뭐 이런 여러 가지를 연결해서 하나의 스토리로 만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잘 쓰면 그게 눈에 띄고 서류 심사하고 그게 또 그 내용을 면접에서 질문하거든요. 그게 면접 준비까지 같이 돼요. 그래서 본인의 주인공인 이야기에 어떤 고난을 통한 성장, 성장을 통한 깨달음들을 이렇게 그 이야기화해서 쓸 수 있다면 너무나 좋은 자기소개가 되고요. 무조건 서류 통과됩니다. 그리고 그게 면접으로 이어집니다. 제 수십 년간의 경험을 통해 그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두 가지로 보면 일단 다른 사람 작품을 많이 봐야 될 것 같고요. 특히 영화 이야기를 쓴다면 영화를 많이 봐야죠. 그냥 이제 보고만 말지 말고 보고 나서 좀 곱씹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영화가 2시간 정도에 어떻게 보면 굉장히 많은 정보가 담겨 있거든요.
보고 며칠 지나면 다 잊어버려요. 그냥 느낌만 남죠. 좋았네, 안 좋았네, 총평만 남는데, 그래도 몇 마디를 좀 할 수 있는 정도로 곱씹어보는 시간을 가져라. 그러려면 보고 나서 약간 시간을 가지고 정리를 해보거나 내가 무엇을 봤지, 또 어떤 주제지, 뭐가 좋았지를 이렇게 한번 정리해보는 그런 습관. 그걸 뭐 글로 써도 좋고요. 요즘 뭐 인스타도 있고 뭐 블로그도 있고 이렇게 그런 걸 꾸준히 하다 보면 이제 아, 영화적 스토리텔링이라는 게 이렇고 관객과는 이렇게 만나는 거다, 이런 이해 또는 그런 내공이 커지거든요. 이제 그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깔고 있고, 이제 쓸 때는 저는 주인공에 집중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이게 자꾸 새로운 걸 추구하다 보면 뭐 여러 주변 인물, 여러 가지 상황 이런 거에 많이 집중하는데, 문제는 주인공이 바로 안 잡히면 아무리 좋은 상황, 사건, 다른 인물이 등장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주인공에 집중해서 주인공의 캐릭터를 다양한 측면, 주인공이 끌어가는 이야기, 주인공의 변화 과정에 집중하고 그걸 표현하기 위해서 주변 인물 또는 주변 사건들 어떤 게 필요하냐 이렇게 정리할 수만 있다면 좋은 이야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거꾸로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아, 이거 충격적이고 기가 막힌 사건인데 재밌겠네, 이렇게 나열을 했는데 뭔가 이걸 뭘로 꿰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러면 이제 그냥 나열에 불과한데, 주인공을 중심으로 생각하면 이게 다 주인공하고 어떤 영향이 있는 사건이구나, 그래서 그때 필요한 인물들을 이렇게 하나씩 추가한다면 좋은 이야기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주인공에 집중하라. 천만까지는 못 갔지만 개인적으로 명작이라고 생각하는 건 두 편인데요. 한 편은 이제 살인의 추억. 전 세계 영화 평론가들도 봉준호 영화 중에 최고라고 많이 꼽는 편이고요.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살인의 추억은 범인을 잡는 영화인데 범인이 없는 영화거든요. 이렇게 장르를 비틀어서 어떻게 보면 그게 스토리텔링으로 쉽지 않은데, 주인공 형사가 그 당시 80년대 시대상, 사회상과 싸우는 얘기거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많은 빛나는 지점이 나온 것 같아요. 보통은 상대하는 antagonist가 있거든요. 이제 범죄 영화 장르는 범인이 있잖아요. 근데 범인이 없잖아요. 이제 그걸 풀어가는 어떤 이야기, 그게 너무 탁월해서 명작으로 기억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1987입니다. 장준환 감독의 1987. 1987은 어떤 점에서 제가 가장 좋게 평가하자면 이 주인공 전략입니다. 거기 보면 한 명의 걸출한 주인공 또는 영웅이 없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배우가 다양한 역할을 만들어내는데요. 각자 자기 위치에서 자기 역할을 한 사람들이 릴레이식으로 주인공을 합니다. 거기서 검사가 검사에서 기자가, 기자가 교도관이, 교도관이 대학생에서 대학생이 재야인사로 각자가 자기 역할에서 이렇게 조금씩 뜻과 생각을 전해 전해서 그게 들불처럼 일어나서 마지막에 서울역 광장인가요? 거기서 대단한 사람이 모여 사회를 바꿨다, 이런 얘기를 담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게 주제와 이 주인공을 다루는 방법, 그게 너무나 완벽하게 들어맞는, 그러니까 한두 명의 세상을 바꾸는 어떤 대단한 영웅과 리더가 이렇게 한 게 아니라 각자 자기 위치에서 자기가 한 역할만 충실히 하고 할 수 있는 정도로 해서 연결해서 세상을 바꾸는 일이 생겼다라는 이 주제와 너무 딱 맞아 떨어져서 저는 아직 1987의 감동을 잊을 수가 없어요.